어 hi. 어, 아, 아.
Hi. 유튜브 승혀이.
어 hi. 유튜브 승현이래요. 난 유튜브 안 하는데. 아이 새끼. 손 치워.
아야, 편집 좀 해줘라, 내 영상.
<laughs> 돈 주면 해줌.
어, 어, 오천 원 줄게.
오천 원?
어.
오, 오천 원으로 감히 널 살려고 하더니.
한, 한 건당 오천 원.
한 건당 오천 원. 오, 유튜브 영상 안 올리겠다는 거지, 이제.
어? 뭐라고?
<laughs> 이제 유튜브 영상 안 올리겠다는 거지.
아니, 한 달에 한 두 개씩 올라갈 거야.
한 달에 한 두 개? 아, 한 달에 만 원?
어.
<laughs> 하실 말씀.
아, 머리카락 좆됐다.
아, 진짜 됐다.
니도, 니도 개 많이 잘랐잖아.
아! 뭘, 뭘 쪼개, 임마, 씨.
니 원래 어디, 니 어디까지였는데?
나 원래 여기, 여기, 여기.
개 많이 잘랐네.
어, 어, 순근이 여친분. 웃는 소리.
아니, 반만이라 반만.
반만.
면상 반만 나와라.
아, 반만 이렇게.
카메라 정면 보고 여기. 반만. <laughs> 똑같다.
<laughs> 여러분, 순근이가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아! 머리 감았거든?
제이의 양창근 선수.
어, 내가 더 잘 치는데?
밤은 길고 길고 긴 것이었네.
아니, 아니, 왜?
난 잠 못 들게
너 썸녀 없잖아. 아! 더러워.
와, 존나 더럽다 진짜.
이 채널은 이제 내 거다. 백승현 구독, 구독자 몇 명임?
지금 육십 명?
이, 칠십?
칠십, 육십?
오십 명? 일곱 명?
스물네 명? 사십이.
오십이 명?
아니.
사십일곱 명.
그렇지.
아, 한 백만 되면 뺏으려 했는데 뺏을 필요가 없네.
뭐라고?
백만 되면 뺏으려고 했는데. 한창 그럴 일 없겠다.
아, 근데 머리카락 존나 마음에 안 든다.
밸런스 게임, 밸런스, 밸런스 게임, 밸런스 게임.
어. 이거 내 유튜브 영상이다.
어, 어, 승현씨, 이거 들고 다니면서 kiss or slap 찍고 다니세요.
아, 거의 위 찍었는데.
어.
영상 안 봤지?
네.
진짜 니는 됐다.
자, 이거 kiss or slap.
없다.
어? Kiss or slap. 그게 뭐야? 뽀뽀 아니면 이렇게 착. 뽀.